잘 설명할 수 없지만 해결해서 다행입니다.
제법 어려운 문제인걸? 수수께끼는 풀 수 있으니까 수수께끼인 거라고요.
제 생각을 들어주시겠어요? 카트리 씨보단 못한걸요.
잘 설명할 수 없지만 맞췄네요. 한시름 놓았어요.
푸는 보람이 있는걸. 흥, 이제 내 실력을 알겠어?
제법 어려운 문제인걸? 수수께끼는 풀 수 있으니까 수수께끼인 거라고요.
파악했어. 내 눈은 속일 수 없어.
올해 열리는 리버사이드 페스티벌은 아주 특별할 거야.
음.
카트리, 그래서 범인이 누구란 말이야?
범인이 누구인가. 그보다 중요한 것이 있어요.
뭔데?
그건 시장님이 희대의 축제 마니아란 것이죠.
그게 지금 뭐가 중요한 건데?
그, 그걸 어떻게...
이게 먹힌다고?
어떻게 된 건가, 카트리?
희대의 축제 마니아인 당신은 최근 들어 축제의 인기가 점점 떨어지는 것이 불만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두 사람을 살해한 건가?
아니요. 축제 마니아가 그런 짓을 왜 하겠어요?
뭐?
모든 것은 시장의 권력을 이용해 꾸민 거대한 연극이었습니다. 말하자면 페스티벌의 여흥 중 하나였던 거죠. 죽었다는 두 사람도 분명히 살아서 어딘가에 숨어 있을걸요?
하지만 날 불러서 범인을 찾으라는 지시를 했단 말일세.
아스푸아로 경감님, 애석하지만 시장님께선 경감님이 사건을 해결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laughs>
카트리, 꽤 재밌는 추리를 하는걸. <laughs>
많은 일이 있었지만 페스티벌은 대성공이었네요.
어, 마지막 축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고마워, 카트리.
시장직에서 물러나실 생각인가요?
그래. 난 늘 아버지와 함께 즐기던 리버사이드 페스티벌을 없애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시장으로서 옳지 못한 일이란 걸 알면서도 그런 자작극을 벌인 거야.
그렇군요. 아쉽네요.
플레먼스 시장님, 당신 덕분에 이번 축제는 역대 최대의 인파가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거 곤란하군요.
곤란하다니?
이걸 봐주십시오.
이건...
마을 젊은이들이 제출한 제안서입니다. 이번에 당신이 꾸민 연극을 앞으로도 대대적으로 공연한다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그 이름도 런던 리버사이드 뮤지컬. 마을 젊은이들이 모두 나와 슬픈 사랑 이야기를 연기하는 기획이라더군요.
이럴 수가...
당신은 그 자리에 계속 있어야 합니다, 플레몬스 시장님. 그 누구보다도 이 마을을 사랑하는 사람이 당신이지 않습니까? 내년 축제 역시 시장님께서 맡아주셔야겠군요.
아스푸아로 경감.